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서울 서초구 한복판 예전 국군정보사령부 부지에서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개발 사상 최대 규모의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바로 서리풀 복합개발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만 무려 오조 삼천억 원. 피에프 규모로는 국내 최고 기록이고요. 이곳은 단순한 건물 신축이 아니라 한국판 실리콘밸리를 지향하는 복합문화 업무 단지로 개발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도대체 이 프로젝트가 뭐길래 역대급인지, 서초 부동산 판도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리고 왜 금융권도 주목하고 있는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사업개요. 대한민국 최대 피에프 프로젝트 서리풀 복합개발 사업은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서초역 근처 총 십육만 오천 평방미터에 달하는 초대형 부지에서 시작됩니다. 과거에는 국군정보사령부가 있던 곳이죠. 이제는 군부대가 아닌 글로벌 첨단 복합도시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엠디엠그룹이 이 사업을 주도하고 있으며 총 피에프 조달 규모는 오조 삼천억 원. 이건 단일 개발 사업 기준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이례적인 점은 바로 여기에 신한은행, 우리은행 같은 시중은행이 직접 피에프에 참여했다는 점이에요. 보통 피에프는 증권사나 캐피탈 같은 제이금융권이 주도하거든요. 일금융권의 대거 참여는 이 프로젝트의 안정성과 기대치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셈이죠. 이. 개발 콘셉트 한국판 실리콘밸리. 이 프로젝트의 공식 콘셉트는 한국판 실리콘밸리입니다. 단순히 오피스 빌딩만 짓는 게 아니라 미래산업, 창업, 문화, 예술이 융합된 신개념 도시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북쪽 부지에는 글로벌 기업들을 위한 비즈니스 타운과 공공용지가 들어서고, 남쪽 부지에는 지상 십구 층 규모의 업무시설, 생활시설, 문화시설이 함께 조성됩니다. 특히 공연장과 미술관 같은 문화 인프라도 함께 들어설 예정이라 단순한 업무지구가 아닌 도심 속 복합문화 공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 교통과 입지. 강남권 핵심의 핵심. 입지도 어마어마합니다. 서리풀 개발지는 지하철 이 호선 서초역 도보권, 바로 옆에는 서리풀 터널이 뚫려 있어서 동작구, 서초구, 강남권 전역과 연결됩니다. 또한 서초대로, 반포대로, 강남대로와도 가깝고 지티엑스 비노선, 신분당선 연장 등 향후 교통호재도 겹쳐 있습니다. 서울 한복판, 그것도 법조타운 중심지이자 강남권 요지에서 이 정도 입지는 흔치 않죠. 사. 시장 영향. 강남 부동산 판도 바뀌나? 전문가들은 이 프로젝트가 준공되는 이천삼십 년 전후 서울 부동산 판도 자체가 바뀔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서초 일대는 이미 서초자이, 래미안 서초, 반포자이 등 프리미엄 아파트들이 밀집한 고급 주거지역이죠. 여기에 글로벌 기업들이 몰리게 되면 업무 수요와 주거 수요가 동시에 증가하고 이 일대 부동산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프로젝트는 기부 체납을 통한 공공인프라 조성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단순 개발이 아닌 도시재생 모델로서도 의미가 있습니다.
오조 원이 넘는 개발비, 일금융권이 직접 참여한 피에프, 그리고 서울 중심에서 펼쳐지는 실리콘밸리급 개발 프로젝트. 서리풀 복합개발 사업은 단순한 부동산 개발이 아니라 서울 도심의 미래를 다시 그리는 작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준공은 이천삼십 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오 년간의 진행 과정 속에서 분양, 임대, 투자 등 다양한 이슈들이 쏟아질 텐데요. 저희 채널에서도 꾸준히 이 사업의 진척 상황과 투자 포인트를 지속적으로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서리풀 개발 관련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